여기서 붕어 보고서 다른 데 저수지를 못 갔다니까.
우와, 태권붕어 맞네.
기가 막혀.
아따, 이만하네.
체고가 엄청나죠?
예.
잘 떨어진다. 네, 오늘은 아, 그래도 어, 붕어가 나온다는 곳에 한번 나, 내려왔습니다. 아, 조금 전남, 전남권까지 멀리 내려왔는데 어, 내려오니까 그래도 사람들이 꽤 어, 저수지에 좀 있더라고요. 그래도 상류 자리가 비어 있어서 일단 맨 상류 아, 한적한 곳에 꾼들하고 방해를 받지 않는 곳에 일단 자리를 했는데, 그래도 건너편에 조사님들이 세 분이 계셔서 일단 양해를 구하고 일단 상류에 앉았습니다. 아, 오늘은 이것도 거의 한방터입니다. 입질 받기가 상당히 좀 어려운 곳이지만 그래도 이 가을 시즌 한 번은 대물을 만나고 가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에 일단 도전을 어, 신청했습니다. 과연 오늘의 어, 승자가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오늘 최선을 다해서 아침까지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낚시인이라면 누구나 대물 붕어를 만나고 싶은 소망이 있지만 대부분 입질 한번 받지 못하고 돌아와야 하는 터가 센 곳이 많다. 하지만 기록 경신을 할 수 있는 시기이니만큼 꾼도 오늘은 최근 대물붕어가 출몰한다는 전남권의 저수지를 찾았다.
아, 이건 거의 어, 평경 저수지에 어, 말풀과 청태가 혼재해 있는 그런 곳입니다. 물속에는 말풀이 지금 아직은 덜 삭아서 엄청나게 지금 많이 쌓여 있고, 어, 긴 데들은 구멍을 잘 찾아야만이 어, 채비가 안착이 됩니다. 어, 짧은 데들은 일부 제가 어, 연안 쪽에 들어가서 어, 일단 바닥을 한번 살짝 작업을 하고 포인트를 만들었습니다. 지금 청태들이 바람이 불면서 오른쪽으로 쫙 밀리는 것을 일단 수초 쪽으로 완전히 밀어 넣어 버렸습니다. 청태를. 그래서 바람이 조금 웬만큼 불어도 낚시하는 데는 방해를 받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 저 청태가 바람이 불어서 왔다 갔다 하면은 정말 낚시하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 그래도 다행히 바람이 안 불고 한 군데로 모여 있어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그래도 일단 포인트가 뭐 채비를 안착해 놓으니까 그래도 기대감은 넘쳐납니다. 일단 한 번에 주어질지 두 번에 주어질지 모르겠지만은 오늘 놓치지 않고 입질 잘 받아서 멋진 붕어 볼 수 있을 하는 희망을 가져봅니다.
날씨도 선선하고 바람도 잠잠한 오늘. 평온해 보이는 낚시터이지만 마음만큼은 긴장감이 가득하다. 입질 한 번에 대물이 나올 수도 있는 곳이기에 신중한 챔질을 기다리는 꾼. 하지만 먼저 인사를 건네는 녀석은 아무래도 블루길인 것 같다.
이제 가을 시즌에 어느 정도 배수를 한 상태에서 추수가 끝나면은 일단 수위가 조금씩 올라옵니다. 그러면 이것도 지금 배수가 된 상태에서 수위가 지금 조금씩 올라온 상태라서 그나마 상류의 자리가 수심이 나오고 낚시가 가능해졌습니다. 어, 얼마 전까지만 해도 낚시가 거의 불가능한 어, 상류 수심이었는데 아직까지는 그렇게 수온이 많이 안 떨어졌기 때문에 어정쩡하게 중류 앉는 것보다는 어, 최상류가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마리수 붕어가 나오지 않지만은 어, 한 마리가 나오면 멋진 어, 사이즈 붕어가 나오고 체구가 좋기 때문에 어, 한 번씩 도전해 보고 싶은 그런 곳이기도 하죠. 웬만한 음, 방송이면 한 번씩 다 촬영했을 건데 저는 사람 많은 데를 안 좋아해서 그동안 꺼렸었는데 그래도 한 번은 도전, 도전해 보고 싶은 생각에 일단 앉았습니다.
아, 이것은 블루길 배스가 다 있습니다. 좀 미끼는 옥수수를 쓰겠지만은 블루길이 글루텐을 탐하지 않는다면은 글루텐이 훨씬 빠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글루텐을 계속 준비해서 블루길이 덤비면은 옥수수로 계속 갈 거고, 그래도 덤비지 않고 오랫동안 버텨 있으면은 글루텐으로 가겠습니다. 블루길 배스가 있는 데는 잔챙이도 별로 없고 터가 셉니다. 그만큼 또 한 번 입질 받으면 매력이 있는 것이죠. 수온이 조금 떨어졌다 그런가 옥수수는 건들질 않는데 지렁이 되면 바로 받아 먹어버리겠죠. 지금 대장에서 음, 바짝 붙여놓은 것들은 거의 뭐 오십에서 일 미터 띄워놨고, 아, 나머지는 저 긴 데들은 수초, 어, 지금 말풀 수초 안쪽에 지금 마름이 원래 있었는데 마름이 다 삭고 지금 말풀이 지금 남아 있는 겁니다. 지금. 그러면서 청태가 떠서 말풀 그 위에 엉켜 있는 거죠. 지금. 이렇게 한여름에는 사실 진짜 정말 낚시하기 힘든 것이죠. 이것은. 워낙 텃센 곳들은 인간이 한, 가장 힘들 때 깊은 시간대에 입질을 해주기 때문에 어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가을 시즌이기 때문에 일단 초저녁 한번 그래도 깜짝 파티가 주어질지 한번 기다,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어제 오전에 와서 어, 일단 작업을 하고 어, 쉬었다가 아, 밤에 좀 즐겨봤는데 새벽 세 시 한번 입질을 받았어요. 입질을 받았는데 아, 첫 입질이 받은 게 사자가 넘은 거라 오늘 또 그 정도 씨알만 한번 나와주기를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멋진 놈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와, 체고가 엄청나네요. 지금 시간이 세 시쯤 됐습니다. 와, 엄청난 놈이 중앙에 삼 위대입니다.
내가 옛날에 여기서 붕어 보고서 다른 데 저수지를 못 갔다니까.
빵이 그냥. 우와, 태권붕어 맞네.
기가
우와.
아, 이거 사자 딱 사십일 나오나 봐.
사십일 점 이사 정도 나오네.
점사. 기가 막혀.
아따, 이만하네.
체고가 엄청나죠?
예.
전날 낚았던 사자 붕어를 떠올리며 채비 하나하나의 정성을 다해본다. 첫 입질이 더딘 만큼 한 번의 입질에 승부를 걸어보려는 꾼이다.
이빨은 여자들이 빼면 좋아. 여자들 빼보면. 무슨 뜻인지 알아? 여자들 이빨 빼면 좋아.
그러게.
이빨이 좋아.
네, 오늘 상류권이라도 수심이 아주 얕지는 않습니다. 어, 떼짱 쪽은 수심이 조금 깊게 나오는 편이긴 하지만 지금 우측 오륙대가 한 구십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뭐 중앙이 미터 일 점 삼 미터, 좌측 일 점 사 미터까지 나오는 것 같아요. 떼짱 쪽으로 붙일수록 수심은 얕아집니다. 떼짱 쪽이 약간 턱이 져 있는데, 일단 바닥은 그나마 그래도 말풀 구멍을 잘 찾아서 찔러 세웠고, 연안 쪽은 작업을 좀 해서 깨끗하게 만들어서 찔러 세웠기 때문에 그래도 잘 떨어집니다. 잘 쿵쿵 떨어지기 때문에 아, 붕어가 들어와서 일단 먹이 활동만 한다면은 어느 대에선가 한 번은, 어, 입질을 받을 수 있는 그, 그런 기회가 주어질 겁니다. 자, 입질이 지금 어두워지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사실상 몇 시에 입질이 들어올지 모르기 때문에 이거, 이런 것은, 어, 긴 밤이라도 체력 잘 안배해서 일단 입질 놓치지 않게끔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래 딱 케미 불 켜지면서 케미 끼면서 낚시는 가장 기대감이 높잖아요. 저는 그래도 어느덧 시간이 지나면 또 기대감은 떨어지긴 하겠지만 이 시간대 가장 기대감이 높을 때입니다. 삼 번 그렇게 늘었는데 꼼짝도 안 하네.
전날 새벽처럼 다시 한번 케미의 불빛이 요동치길 기다려본다. 이렇다 할 입질이 없이 밤이 깊어가고 아쉬운 마음은 여전히 남아있지만 희망만큼은 버리지 않는 꾼. 하지만 찌도 제대로 올리지 못하는 작은 씨알의 블루길만이 성화를 부리고 있다.
블루길도 씨알이 조그만한가 본데 블루길을 저 잡아내버려야 되는데, 아씨, 잡아내버려야 되는데, 잡아내버려야 되는데.
블루길 맞잖아요. 아, 이 조그만 게 먹지도 못하고 블루길이 너무 조그만해. 자, 초저녁 낚시는 거의 지나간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밤 열 시인데, 아, 지금 블루길 입질도 없고 이제 거의 조용해졌습니다. 이제 일단 입질 들어오면 거의 이제 백 퍼센트 붕어가 되, 되지 않을까 싶은데, 초저녁에 건너편에서 한 마리 나온 것 같긴 한데, 예, 사이즈는 모르겠습니다. 이제 저도 한 열두 시 넘으면은 그래도 희망이 조금 보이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아침까지는 진짜 한 번이 될지 두 번이 될지 모르겠지만은 오는 입질은 절대 놓치지 않도록 집중 한번 해보겠습니다. 수달도 한번 지나가고, 야, 아니, 한번 왔다 갔다 하고 말았는데 아래쪽에 있는 붕어 또 위로 몰고 올라올 수도 있, 있기 때문에 일단 희망을 가져봅니다. 거의 한 시 넘어서부터 아침 여섯 시까지 겉에가 피크라니까 조금 더 기다려 봐야죠. 아, 사자 허리급이 건너편에서 나왔다는데.
긴 시간을 기다리며 찌를 주시했지만 붕어들은 입을 다문 채 침묵으로 일관했다. 물 한 개 피어나며 밝아오는 아침 시간. 건너편에서는 사자가 나왔다는데 밤사이 꾼에게 찾아온 녀석은 수달과 블루길뿐. 아침 시간을 기대할 수 있을지 아니면 하루 더 낚시해야 할지 꾼은 또다시 선택의 기로에 섰다.
아, 이거 들어가자마자 불길 건드네. 말풀 속에도 불길이 있나 본데. 이제 해가 많이 올라와서 이제 약간 뜨겁긴 하지만은 아침은 조금 즐겨봤는데 아침에도 전혀, 아침에는 낚시가 전혀 안 됩니다. 조금 쉬었다가 아마 이제 혼자 한번 남아서 대편성도 좀 바꾸고 해서 하룻밤을 더 한번 놀다 가겠습니다. 그래도 전체적으로 입질은 봤는데 붕어는 거의 안 나온 것 같아요. 한 번, 한두 번씩은 입질을 봤다는데 붕어는 못 본 것 같고, 오늘은 날씨가 좀 좋기 때문에 오늘 밤은 좀 좋은 조황을 기대하면서 일단 혼자 한번 또 즐겨보겠습니다. 오늘은 멋진 놈 두 마리만 보고 가겠지, 가야지. 조금 긴 데로 좀 펴서 팔, 오, 공, 오, 이. 전날 어, 개인 낚시 할 때는 거의 한 시 이후부터 다섯 시까지가 입, 입질이 집중이라, 집중돼서 어, 낚시를 해봤는데, 제가, 자, 제가, 제가 어, 잡은 시간도 새벽 세 시였거든요. 그리고 한 시, 뭐 건너편은 한 시, 뭐 다섯 시 이렇게 붕어가 나와서, 아, 새벽 그 깊은 시간 타임을 집중해 봤는데 어제는 입질이 없었어요. 어, 시-, 입질 시간대가 조금 바, 바뀌는 것 같기도 한데, 대를 조금 어제보다 조금 더 약간 더 긴 대로, 어, 몇 대를 더 바꿔보고 준비를 한번 하겠습니다. 바닥이 잘 떨어지면 괜찮은데 긴데도 아, 바닥 안 떨어지면 조금 더 깊네요. 많이, 많이 깊지도 않고 약간 말풀이 워낙 쪄들어서 약간 우측은 넣지도, 넣지도 못하고 약간 빈 공간 잘 찾아가지고 떨어진 데만 긴 데 몇 대 펴, 더 펴봐야지.
아, 원래 소문난 잔치는 먹을 것이 없다 그러는데 계속 꾸준히 조황이 이어지다가 갑자기 어, 어젯밤 같은 건 입질이 거의 없었습니다. 터가 워낙 세기는 세지만은 그래도 도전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한 번은 도전해 봤는데 하룻밤으로는 조금 음, 어, 대물을 만나기는 어려운 어, 곳이긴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 밤은 어, 혼자 또 하루 더 즐기다 가도록 하고, 오늘은 대편성을 좀 긴 데로 바꾸고 어, 빈 공간을 잘 찾아서 긴 데로 좀 더 바꾸면서 하루 더 즐기면, 즐기면서 멋진 붕어 만나기를 기원합니다. 어, 다음 시간 또 멋진 곳 찾아뵙더라고 이 시간 마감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